초강력 에어컨을 찾고 계신가요? 벤딕트 에어건 무선 미니 송풍기는 세차, 캠핑, 컴퓨터 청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압축 공기를 통해 먼지와 이물질을 손쉽게 제거해주며 무선 디자인으로 편리한 이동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특별히 10억원 판매 돌파 기념 할인 특가와 함께 6종 노즐이 무료로 제공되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정 수량의 전용 하드케이스가 제공되어 소중한 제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에 감탄하며 정말 강력하고 편리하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벤딕트 에어건으로 청소의 새로운 경험을 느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